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볼 주제는 바로 퀀텀스케이프입니다. 이 회사에 대한 분석이랑 또 투자 전략 관련 자료들을 좀 살펴볼 건데요.
네.
시작하기 전에 이 회사가 아직 매출이 없다는 점, 그리고 주가 변동성이 아주 크다는 거, 이거는 먼저 좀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중요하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자료들을 통해서 퀀텀스케이프의 진짜 잠재력이 뭔지 또 어떤 위험들이 있는지 명확하게 이해해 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 흥미로운 기술과 회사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먼저 딱 눈에 띄는 건 역시 그 핵심 기술, 전고체 리튬 메탈 배터리 같아요.
그렇죠.
자료에 나온 수치들이 상당히 인상적이던데요. 에너지 밀도가 리터당 800와트시가 넘고
네. 800와트 per 리터 이상.
그리고 충전 시간 단 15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고속 충전 능력.
게다가 1000번 충전하고 나서도 용량이 95%나 남아있다니 와, 이게 진짜 된다면 뭐랄까 전기차가 주유소 가는 것만큼 빨리 충전되고 훨씬 더 오래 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수명도 길고요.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이론상으로는 정말 대단한 거죠.
이 전고체 리튬 메탈 방식, 이게 왜 그렇게 주목받는 건가요? 구체적으로 뭐가 다른 거죠?
바로 그 점이 핵심인데요. 기존 리튬 이온 배터리는 액체 전해질을 쓰잖아요.
네네.
근데 이건 고체 전해질을 쓰고 음극재도 에너지 밀도를 확 높일 수 있는 리튬 메탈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훨씬 더 높은 에너지, 더 빠른 충전, 그리고 안전성까지 개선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큰 거죠.
아, 액체 대신 고체, 그리고 리튬 메탈.
네, 이게 만약 성공한다면 정말 전기차 산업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킬 잠재력이 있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그 폭스바겐 같은 큰 회사들이랑 파트너십도 맺고 그런 거군요.
맞습니다. 폭스바겐에서 투자도 받고 2025년에는 대량 샘플 공급하고 2026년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2026년 상용화 목표라.
네, 근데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아직은 잠재력 단계라는 거예요. 실제 매출로 이어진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아직은 꿈의 기술 같은 느낌이네요.
기술 잠재력은 알겠는데 그럼 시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고 있나요? 주가가 엄청 움직였다고 들었는데요.
맞아요. 변동성이 정말 컸죠. 작년 7월에는 뭐 9.52달러 이랬는데 올해 4월에는 3.40달러까지 떨어졌다가
와, 엄청 떨어졌네요.
네, 그랬다가 최근에 다시 6.72달러 정도로 반등했고요.
근데 이런 와중에 코브라라고 코브라 새로운 공정혁신 발표가 있었어요.
야. 코브라요.
네. 이게 단기 주가 급등에 좀 촉매제가 됐는데 배터리 셀 내부에 필름 만드는 공정이 있거든요.
그 핵심 공정의 열 처리 속도를 무려 25배나 높였다는 소식이었어요.
25배요. 와, 생산성이 엄청 좋아지는 거네요.
그렇죠. 생산성 향상에 대한 기대감을 확 불어 넣은 거죠.
생산성 향상이라. 그럼 이 회사가 직접 배터리를 막 대량 생산해서 팔려고 하는 건가요?
아, 그 점이 또 재밌는 부분이에요. 자료들을 보면 퀀텀스케이프는 직접 대규모 공장을 막 짓기보다는요.
네.
핵심 기술 라이센스를 제공하고 로열티를 받는 이른바 자본 효율적 모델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
아, 라이센스 사업 모델.
네. 그러니까 파트너사들이 생산하도록 하는 방식이죠. 이게 성공만 한다면 초기 투자 부담은 줄이면서 마진은 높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모델이에요.
효율적이긴 하겠네요.
근데 이것도 역시 기술이 성공적으로 상용화되고 또 대량 생산이 가능해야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죠. 모든 게 기술 성공에 달려 있군요. 자본 효율적 모델은 좋은데 그럼 재정 상태는 좀 어떤가요? 아무래도 기술 개발에 돈이 계속 들어갈 텐데요.
정확히 보셨어요. 현금은 꽤 있어요. 한 8억 6천만 달러 이상 보유하고 있어서 당장은 괜찮은데요.
네, 그 정도면 꽤 있네요.
근데 문제는 연간 영업 적자가 어마어마해요. 4억에서 5억 달러 정도 됩니다.
연간 4, 5억 달러 적자요? 와. 그럼 지금 가진 현금으로 버틸 수 있는 시간이?
그렇죠. 계산해 보면 이 속도라면 한 2년, 길어야 3년 안에 추가 자금 조달이 필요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와요.
아, 그럼 뭐 유상증자 같은 걸 또 해야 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주식 가치가 희석될 수 있는 위험이 있는 거고요.
그렇군요. 그 기술 상용화가 늦어질 수 있다는 위험 말고 또 어떤 다른 위험들을 좀 짚어봐야 할까요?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위험 요인들이 몇 가지 더 있는데요. 첫째는 역시 경쟁이죠. 경쟁이 정말 치열해요.
아, 전고체 배터리 경쟁.
네, 뭐 도요타, 삼성 SDI는 물론이고 솔리드 파워, BYD, 파나소닉 정말 많은 강자들이 다 뛰어들었거든요.
쟁쟁하네요.
둘째는 방금 얘기한 그 지속적인 적자 문제, 그리고 그것 때문에 추가 자금 조달이랑 주식가치 희석 위험이 있다는 거.
네.
셋째는 뭐 근본적인 건데 아직 매출이 전혀 없다는 불확실성.
그럼 어떻게 보고 있나요? 전망이 어떤가요?
시장의 시각은 상당히 신중한 편이에요. 분석가 9명 중에 6명이 보유, 그러니까 홀드 의견을 냈고요.
대부분이 보유네요.
네. 목표 주가 범위도 엄청 넓어요. 뭐 2.5달러에서 8달러까지 보더라고요. 평균은 한 5.8달러 정도 되고요.
편차가 크네요. 그만큼 의견이 갈린다는 거겠죠?
그렇죠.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이 아주 크다는 데는 다들 동의하는데 장기적인 잠재력에 대한 기대도 분명히 있어요.
특히 2030년 이후에 전고체 배터리 시장이 연평균 30% 이상 성장할 거라는 전망도 있거든요.
아, 시장 자체는 크게 성장할 거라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미래 배터리 기술의 주도권을 누가 잡을 거냐, 여기에 대한 아주 높은 위험을 감수하는 베팅인 셈이죠.
High risk high return. 딱 그런 경우네요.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쫙 종합해 봤을 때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자료들은 어떤 투자 접근법을 좀 제안하고 있나요?
네, 정리하자면 퀀텀스케이프는 정말 혁신적인 기술로 세상을 바꿀 잠재력은 분명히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 기술을 성공적으로 상용화하고 또 수많은 경쟁자들을 이기고 시장에서 승리하기까지는 넘어야 할 산이 아주 많은, 그야말로 전형적인 고위험, 고수익 투자처라는 거죠.
네, 명확하네요.
그래서 자료들에서 제시하는 전략은 대체로 비슷합니다. 이걸 당신의 핵심 투자 자산으로 막 큰 비중을 두기보다는 아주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리고 분산 투자의 일부로서 정말 소규모로 감당 가능한 수준에서만 접근하는 게 적절하다, 이런 의견들이 많습니다.
알겠습니다. 핵심 자산이 아니라 장기적 관점에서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소량만.
네, 딱 그겁니다.
명확한 요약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자료들을 쭉 보시면서 혹시 청취자분들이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질문 같은 게 있을까요?
아, 네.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지금 전고체 배터리 주도권을 잡으려고 다들 이렇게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네, 그쵸?
근데 퀀텀스케이프든 다른 경쟁사든 그냥 회사들이 발표하는 자료 말고요. 실제로 누가 진짜 대량 생산에 가장 가까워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초기 신호 같은 게 뭘까요? 만약 당신이라면 어떤 숨겨진 지표나 데이터 포인트를 좀 유심히 보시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